여름이 시작되는 시점이라서 이렇게 꿀풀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꿀풀은 이렇게 양지에서 자라는 식물이라서 햇볕이 잘 드는 이 묘 같은 데 많이 이렇게 자라죠. 지금 보시면 벌들이 열심히 이렇게 꿀을 빨고 있는데요. 꿀풀은 저 꽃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꽃대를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꽃이 완전히 지기 전, 반쯤 지었을 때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때 꽃을 따서 약으로 사용합니다. 잠시 옆에 흰색으로 피는 꿀풀이 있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흰색으로 피는 꿀풀입니다. 보통 이 보랏빛 꿀풀이 많지만 이렇게 흰색으로 피는 것도 있으니 잘 유념해 두시기 바라고요. 꿀풀의 이 꽃대를 약으로 쓴다고 그랬죠. 이 꽃대가 하고초라고 하는데, 이 하고초는 몸에 그 항스트레스 작용이 좀 있어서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의 고혈압 또는 스트레스로 인한 갑상선 항진증 이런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맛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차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요. 이 꽃대를 이렇게 따가지고 이거를 꽃대라고도 하고 약으로 이제 표현할 때는 열매 이삭이라고도 해요.